오늘은 투척의 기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투척 방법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그네 태우기다, 떡밥의 무게를 느껴라, 그리고 떨구어 넣기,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거보다 더 <laughs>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똑바로 던져라 입니다. 투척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넣어야 될 자리에 계속 넣을 수 있는 거예요. 노지 낚시에서 대류는 뺄 수 없는 거죠. 특히 주간 낚시에서 자연지 낚시하면 저수지가 작아도 대류가 있어요. 저수지가 아니라 둔덩이라도 대류가 있고 수심이 깊으면 이 대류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A 좌표에 투척을 하고 싶어도 B나 C에 가버린 경우가 많죠. 근데 중요한 건요, 어디든 한 곳에 집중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난이도가 원하는 곳에 집중시키는 게 그 다음이에요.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대류의 영향을 극복할 수 있어요. 물론 대류를 극복하게 할 수 있는 투척의 방법들은 굉장히 많죠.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걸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 제일 먼저 자기가 임의의 지점을 정해 놓으면 그 지점에 낚시를 계속 이렇게 넣을 줄 알아야 돼요. 보통 바닥 낚시인 경우에는 넓게 봐서 50, 50 이내. 대류가 있을 때 50, 대류가 없을 때는 30. 척수가 길 때 얘기하는 거예요. 척수가 짧으면 진짜 점 찍듯이 넣어야 되고 그렇게 낚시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띄울 낚시인 경우에는 저는 그냥 30 내외라고 봐요. 한마디로 말해서 점을 찍듯이 투척을 해야 된다는 거죠. 왜 이렇게 투척을 해야 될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고기를 모으기 위해서. 자, 낚시를 할 때 위에 찌서는 거는 일단 둘째 치고 물속에 하나의 점을 찍습니다. 네. 집어점이라고 합시다. 임의에. 그러면 떡밥이 하나씩 들어가요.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계속 쌓이겠죠. 해서 이 구간의 넓이가 50cm. 그러면 생각을 해보시면 붕어가 모이죠. 그러면 50cm 안에 붕어가 모이면 쉽게 얘기해서 5마리만 모여도 먹이 경쟁을 하게 돼요. 근데 투척을 이렇게 해요. 이 정도면 뭐 양호한 거죠. 근데 이게 아니고 이러면 좀 봐줍시다. 100cm. 요것도 100cm. 자, 근데 이거 5마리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경쟁할 이유가 없죠. 근데 여기는 보세요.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이건 경쟁하게 돼 있잖아. 똑같은 양의 떡밥을 넣고 똑같은 시간에 투척을 하고, 어쩌면 이 사람이 낚시를 더 열심히 하고 떡밥을 더 많이 넣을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는 경쟁이 안 일어나요. 고기가 무지하게 많으면이야 뭐 이게 50마리 이러면 상관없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노지가 그런 데가 어디 있어요? 특히 노지에서 중형급 이상 떡붕어, 중형급 이상 떡붕어는 개체수가 많게 형성되는 경우가 극히 드뭅니다. 관리형 노지하고 자연지하고는 다릅니다. 관리형 노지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낚시를 해요. 그러니까 그곳에 꾸준히 집어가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고 고기들이 아예 자리를 잡고 있죠. 자연지는요, 일주일 내내 거기 그 자리에 한 명에서 뭐 많아봐야 5명 왔다 갔다 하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자리 잡을 새도 없고 남은 거 있어봐야 잡어들이 다 먹어치우고 없고 집어가 되고 자리가 잡혀있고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판이하게 다르거든요. 이런 곳에서 낚시를 하는 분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더 정확하고 정교하게 해야 돼요. 더 어렵습니다. 제가 관리터 노지 다 해봐서 아는데 자연지 낚시가 쉽지 않습니다. 자연지의 특징은 상황이 맞으면 확연히 좋아진다는 것. 그런데 <laughs> 상황이 변한다는 거죠. 관리형 노지는 상황이 자연지에 비해서 빨리 맞아져요. 근데 문제는 확연히가 아니고 적당히 좋아요. 적당히. 관리형은 이걸 할 줄 알아야 돼요. 물론 폭발적일 때도 있겠죠. 그렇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알고 해야 되고, 다시 투척으로 돌아가면 어떻게든 좌표 안에 집어넣어야 돼요. 대류가 있건 뭐 밀려 들어오는 대류가 뭐가 상관없어요. 대류의 유무를 떠나서 무조건 그 자리에 수심 똑바로 재고 그 자리에 넣는 사람이 그냥 이겨요. 이거는 밥달기와 투척에서 끝나는 거예요. 밥달기 당연히 잘해야 되지만 무조건 그 자리에 집어넣기. 근데 떨궈 넣기를 이렇게 구사할 수 있으면 이 사람이 1등입니다. 그 다음에 뭐냐 하면 뻗어 던지기를 하면 너무 뻗어 던지지 말고요. 적당히 뻗어 던지하면 대를 당겨서 정확한 좌표를 찾아내잖아요. 예, 이 사람이 2등입니다. 어설픈 떨궈 넣기. 떨궈 넣기를 하는데 좌표가 불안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3등입니다. 그래도 이 사람 범위가 덜 넓죠. 꼴찌가 누구냐? 옛날에 이런 표현 사용했던 것 같은데, 사방치기. 그냥 되는 대로 막 던지는 사람들. 나는 왜 고기가 안 모일까? 이 사람들은요, 맨날 알붕어의 친구예요. 이런 사람들은 4등. 네, 써드릴게요. 알붕어와 잡어의 친구들. 투척을 똑바로 하지 못하면서 낚시를 잘하려고 하면 특히 잡어가 있는 곳에서는 절대로 고기를 잡을 수 없어요. 그냥 고기가 굶어가지고 배가 고파서 떼를 이루어서 몰려들면 몰라도 그러기 전에는 못 잡아요. 그러니까 밤낚시를 하는 거예요. 밤낚시는 좀 이렇게 경계심을 푼 애들이 자꾸 몰려드니까 포식자들이 이제 안 보이고 서로 안 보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그거 말고 낮에 내가 던진 채비가 어떻게 흘러서 어떻게 자리 잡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거를 해보라는데 말을 안 듣고 자꾸 밤낚시를 하고 나쁜 습관이에요.
자, 잊지 마세요. 투척은 제일 먼저 정방향입니다. 정방향. 이게 1번이고, 그 다음에 적정거리 2번이고, 3번이 떨구어 넣기입니다. 그 다음에 뭐 수면에서 많이 떨어지지 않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해야 되는 연습이고요. 예, 요거를 꼭 기억하십시오. 특히 할 것도 없죠. 속고나 미터나 초칭은 투척이 쉽잖아요. 초칭 투척은 정말 쉽죠. 제가 속고와 미터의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유가 사실은 투척과 상황 변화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투척에 대해서 잘 고민해 보십시오. 그네 타기 떨구어 넣기 뿐만 아니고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것 꼭 의식을 하시고, 예, 투척을 잘 하시는, 그래서 낚시를 잘 하시는 분들이 되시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